어, 여러 사람 앞에서 헤어 메이크업 하면서 이렇게 찍으니까 조금 부끄럽고 어색하긴 하지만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커브스에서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이동클럽 원장님께서 적극 지원해 주셨거든요. 사진도 찍어주시고 용기 북돋아 주신 덕분에 이렇게 찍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운동을 좋아해서 헬스, 수영, 점핑 안 해본 운동이 없었거든요. 근데 운동이 과하니까 몸에 무리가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어깨가 아프기 시작해서 병원에 진료를 보니까 의사 선생님께서 오십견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나이 마흔두 살에 오십견이라니 믿을 수가 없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나이에 상관없이 오십견은 올 수 있다고 운동이랑 스트레칭은 꾸준히 해야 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마침 지인이 커브스 운동을 추천해 주셔가지고 다니게 되었습니다. 근력 운동이랑 그리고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다 보니까 삼십 분 뒤에 땀이 흐르기 시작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운동 강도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운동을 한 달 하니까 진짜 거짓말같이 어깨가 안 아프더라고요. 그러니까 어깨가 안 아프니까 운동에 대한 욕심도 생기고, 운동에 대한 욕심이 생기니까 다이어트에 대한 욕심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 서바이벌에 참여해서 열심히 운동한 결과 제가 보상으로 프로틴을 받았었거든요. 그 프로틴을 육 개월간 꾸준히 먹어보니까 운동력도 좋고 다른 프로틴에 비해서 걸쭉함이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 요요 없이 열심히 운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인한테 제가 커브스 운동을 추천해드렸는데 어, 갱년기 증상을 겪고 계신 분이 계셨어요. 그분한테 제가 순환운동을 추천해드렸는데 정말 갱년기 증상이 너무 완화가 많이 되시고 아프다는 말을 달고 사셨는데 그렇지 않으, 않으시고 지금은 활기차게 저랑 같이 운동하고 있습니다. 이동클럽 커브스를 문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운동하는 것 중에 가장 어려운 것은 출석이다. 전국 커브스 회원님들 출석 도장 매일매일 찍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다이어트 성공하셔서 이렇게 멋지게 커브스 프로필도 찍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신의 한계에 도전해 보십시오. 화이팅!